이 출애굽 사건, 이 출애굽 도표, 이 영적 의미를 우리가 잘 깨달으면 성경 전체가 아주 쉽게 깨달아지고 이해가 되고 진리의 세계가 열어지고 정확하게 성경을 해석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원의 여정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먼저 번째 23번째는 홍해를 건너는 시점을 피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가나안에 들어가는 시점을 장애물이다. 그래서 장애물을 넘으면 계속 하나님이 더 큰 축복과 더 큰 은혜와 더 큰 권능을 하나님이 부어주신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24번째는 이 홍해를 건너는 시점을 도망이다, 이렇게 도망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요. 홍해를 건넌 이후에 광야를 거쳐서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시점을 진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진격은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고요. 이 도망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짧아서 이렇게 나눠서 몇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홍해바다입니다. 홍해바다. 자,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뒤에서는 누가 추격해오죠? 예? 애굽 군대가 뒤에서 쫓아옵니다. 애굽 군대. 여러분, 애굽 군대는 바로 왕은 영적인 의미로 그 마귀를 상징하고 애굽은 지옥을 상징합니다. 지옥을 상징하는데, 자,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옵니다. 쫓아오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만약에 싸우려고 하면 다 전멸해요. 다 죽습니다. 그리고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여기서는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만약에 애굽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직전에서 싸우게 되면 전부 다 죽어요. 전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는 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사는 길은 뭐냐면 도망치는 거예요. 도망가는 거예요. 어디로 도망가야 돼? 어디로 도망가야 되죠? 예, 홍해로 도망가야 돼요. 홍해로. 아주 중요합니다. 홍해로 도망가야 돼요. 그래서 이 홍해바다 앞에서는 적군이 애굽 군대죠. 적군이 어디 있냐면 후방에 있어요. 후방. 자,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 얘가 후방입니다. 후방에 적군이 있어요. 여기서는 후방에 적군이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 있을까요?
이 그림은 나중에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앞에 적이 있어요. 이게 적입니다. 그러니까 전방에, 여기는 전방에 적군이 있고, 전방에 적군이 있고, 홍해바다 앞에서는 후방에 적군이 있어요. 형태가 달라요. 이 형태를 잘 이해해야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정확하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후방에 적군이 있어요. 근데 진격, 여기서는 싸워야 되거든요. 적들과 싸워야 되는데 홍해바다 앞에서 적들과 싸우면 큰일 납니다. 다 죽습니다. 여기서 애굽 군대를 이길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가 있습니까? 100% 다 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 앞에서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올 때 절망한 것입니다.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한 겁니다. 그리고 모세를 원망하면서 대적한 거예요. 왜냐하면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까지 끌고 와서 여기서 우리를 죽게 만드느냐. 왜? 애굽 군대와 싸우면 100% 지고 전멸이기 때문에 죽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는 길은 뭐냐면 홍해바다로 도망치는 거예요. 이게 영적 의미로 뭐냐면 우리가 구원받을 때는, 자, 홍해를 건너는 시점이 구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절대 가나안을 건너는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시점이 구원이 아니라 홍해바다를 건너는 시점이 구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너기 전에는 반드시 도망을 가야 돼요. 만약에 애굽 군대와 싸운다. 여러분, 영이 죽어 있는 자가, 영이 이미 죽어 있습니다. 마귀가 이미 장악하고 있어요. 이미 장악하고 있어서 이미 마귀 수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싸울 수가 없습니다. 마귀에 이미 하수인이 되어 있고 마귀에게 이미 종노릇하고 있는 우리의 영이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귀와 싸운다? 불가능한 거예요. 죽는 겁니다. 또 싸울 수 있는 힘이 없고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이 죽어 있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가 어떻게 마귀와 싸워요? 그래서 여기서는 싸우면 안 돼요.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마귀와 싸워서 죄와 싸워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구원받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구원받을 때는 마귀와 죄와 싸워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도망가야 돼요. 마귀가 쫓아오잖아요. 그러면 36개 도망가야 돼요. 어디로 도망가야 돼요? 홍해바다로 도망가요. 홍해바다는 뭘 상징한다고 그랬어요? 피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이 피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도망해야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해요.
도망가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 도망을 가야 된다. 어디로 도망가느냐? 산으로 도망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스가랴서 14장 4절에 보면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그날에 그의 발이, 이 발은 예수 그리스도의 발을 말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발이 감람산에 선다. 이렇게 감람산에 예수님께서 서신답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서신대요. 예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감람산에 선다. 그러면서 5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어디로 도망가냐면 감람산으로 도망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스가랴서 구약성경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것인데요. 감람산으로 도망가라. 어떻게 도망가느냐면 지진을 피해서 도망치듯이 그렇게 도망을 가라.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이 감람산은 어떤 산이냐? 예수님께서 쉬신 산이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산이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신 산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신 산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산이 어떤 산이냐? 이게 감람산이에요. 여러분, 다른 산으로 도망가면 구원 못 받습니다. 반드시 감람산으로 도망가라. 구약 성경에서는 감람산으로 도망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감람산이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자, 예수님의 지휘본부가 있는 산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활동 영역의 무대가 어디냐면, 핵심적 무대가 어디냐면 감람산이에요. 감람산에서 쉬시고, 감람산에서 기도하시고, 감람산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감람산에서 죽으시고, 감람산에서 승천하시고요. 전부 감람산이에요. 여러분, 골고다도 전부 감람산 골짜기 한 그 바운더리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감람산이란 말은 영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계신 산이다. 예수님이 계신 곳이다. 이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도망가라, 그 말이에요. 감람산으로 도망가라, 그 말은 예수께로 도망가라. 예수 어디로? 여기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도망가라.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가라. 십자가로 피하라. 십자가 피가 있는 곳으로 피하라. 다시 말하면 홍해, 피를 의미하는 이 피 가운데 도망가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도망가야 구원을 받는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감람산으로 도망가야 되는 거예요. 다른 곳으로 도망가면 전부 마귀에게 잡혀서 다 죽습니다. 여러분, 왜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멸망에 이릅니까? 왜 지옥에 갑니까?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마귀한테 붙잡혀가지고 마귀하고 싸우다 싸우지도 못하고 마귀한테 져서 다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에 가는 거예요. 반드시 감람산으로 도망간 사람만, 예수에게 피한 사람만, 예수에게 도망간 사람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속에, 피 가운데 간 사람만 구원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스가랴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스가랴는 구약 성경의 말라기 다음 그 이전이 스가랴죠. 그래서 스가랴, 말라기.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이해할 때 구약 성경 전체는 누구에 대한 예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에요. 그 구약 성경에서 참 말씀하고 있는 목적, 그러니까 모든 사건, 비유, 상징, 그리고 모든 역사, 이 모든 것이 뭐냐면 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로서 설명하고 있는 게 전부 구약 성경이에요. 그래서 구약 성경이 처음에는 메시아에 대해서 희미하게 얘기하다가 점점 메시아가 가까워 올수록 그 메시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요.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가, 여러분, 학자들이 이제 스가랴서의 이런 말씀들을 해석할 때 참 마지막 종말 때 사건으로 이렇게 해석하는데, 그래서 성경에 해석하는 구도를 몰라서 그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 전체 포커스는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 신약이면 구약과 신약은, 여러분, 구약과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서 십자가 이전을 구약이라고 하고 십자가 이후를 신약이라고 하는데요. 항상 예수 그리스도에게 구약의 모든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가 지금 예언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메시아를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다음이 뭐죠? 말라기죠? 말라기 선지자는 아주 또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구약 성경 한번 찾아보실까요? 말라기서 4장 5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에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에, 여러분 구약 성경 가운데서 크다, 신구약 성경 전체에서 큰 환난, 큰 날, 큰 두려운 날, 이렇게 큰 자를 붙인 것은 전부 예수님의 십자가 때 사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을 해석하면서 크고 두려운 날을 전부 재림 때 종말 때 사건으로 갖다 놓는데 그 성경 해석이 잘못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신구약 성경 가면서 큰 환난, 크고 두려운 날, 이렇게 큰 자가 붙여진 것은 뭐냐면 전부 십자가 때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사건보다 더 큰 사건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모든 마귀와 모든 귀신들이 총 출동해서 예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사건이에요. 여러분 신구약 성경 사건 가운데서 예수님을 죽인 사건보다 더 큰 사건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사건. 그래서 예수만 십자가에 죽이면 모든 승리가 자기들 것인 줄 알았어요. 누가? 마귀가, 귀신들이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들이 총출동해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자기들이 죽인 그 십자가의 방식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십자가로 구원하시고 그리고 오히려 하만처럼 마귀가 자기가 여기에 못 박히는 불행한 비극의 사건이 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마귀는 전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아주 가깝게 말라기 4장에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이 엘리야는 누구를 의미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라기는 구약성경의 맨 마지막 선지자가 쓴 글이기 때문에 이제는 메시아가 가까이 오신다, 예수님이 가까이 오신다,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드디어 오셔서 복음을 전하시니까 어느 날 예수님이 사람들의 여론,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예수님이 여쭤보려고 제자들에게 말해요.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그런 생각의 여론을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보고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그 당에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 못 받아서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다시 부활해서 온 것으로 생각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하고, 야, 엘리야가 다시 왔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서 엘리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거든. 엘리야가 다시 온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엘리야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림을 받았거든. 그러니까 혹시 엘리야가 아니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엘리야가 온 것으로 생각한 거예요. 엘리야가 다시 내려온 것으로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왜냐하면 엄청난 기적을 예수님이 행하시니까. 그리고 더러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선지자 정도로 생각하는데 선지자 중에서도 대단한 선지자, 으뜸의 선지자로 얘기하는데 지금 말라기 선지자가 말하는 이 엘리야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는데 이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계신 산 감람산으로 도망을 하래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이 마태복음 24장 15절, 24장 15절 16절 읽습니다. 15절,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16절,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여기 산으로 도망하래요. 산으로. 이것은 누가 예언한 것이냐면 다니엘이 예언한 거예요. 다니엘서 9장 27절에서 이미 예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니엘 선지자가 예언한 것을 지금 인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뭐라고 예언하면 거룩한 곳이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래서 가증한 것은 지난번에도 가증한 것이 뭐냐면 죄, 마귀, 귀신들 이런 게 다 가증한 것들이에요. 가증한 것들. 근데 거룩한 곳은 뭡니까? 거룩한 것. 거룩한 건 예수님의 몸이에요. 예수님의 몸입니다. 이게 뭐냐면 십자가예요. 십자가. 예수님을 얘기하는 예수님. 예수님이 거룩한 것. 예수님의 몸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몸이 감람산에서 매달리게 된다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릴 때 죄와 그리고 마귀와 귀신들도 함께 여기에 매달리는데, 여러분 십자가는 두 가지를 한다고 그랬죠? 무엇을 한다고요? 구원의 일과 심판의 일을 한다. 그래서 이미 창세기 3장 15절에서 구원과 심판의 일을 말씀하고 있고, 이미 뱀이 십자가에 같이 못 박힐 것을 3장 15절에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예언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곳으로 가서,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데 이게 감람산인데 이 감람산으로 도망을 하라는 거예요. 도망을 하라. 십자가에 피해라. 십자가에 피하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 반드시 십자가로 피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도 거기에 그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로 끝나면 안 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이 전체를 여러분 설명해야 복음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전부 다 제자들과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뭐 제자는 70인의 제자도 있고 120명의 제자들도 있고 3,000명의 제자들도 있고 많은 제자들이 있는데, 하나님을, 예수님을 가까이 따르던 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보이십니다. 다 보이셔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떻게 오셨는지 오시는 방식도 예수님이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어요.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이걸 다 말씀했어요. 그걸 그대로 이루십니다. 그리고 나는 부활한다. 그걸 성취하셨어요. 그리고 다시 하늘로 올림을 받습니다. 승천합니다. 500의 형제들이 이 감람산에서 승천을 하는데요. 500의 형제들이 보는 가운데서 일시에 예수님이 승천을 해요. 그러면서 승천을 다 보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때도 부활하심을 보여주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때 무덤문이 열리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그래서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거룩한 성, 즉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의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왜 그 예루살렘 인근에 살고 있는 이미 5년 전에, 10년 전에, 20년 전에, 30년 전에 죽었던 성도들을 왜 살렸느냐? 앞으로 나를 믿는 자는, 십자가의 피를 믿는 자는, 십자가의 피의 능력을 힘입은 자는 모두 다 부활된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 때 보여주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부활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완성은 승천까지를 복음의 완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완성시킵니다. 그리고 복음을 완성시키는 모든 과정들을 당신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복음의 완성이다. 이게 복음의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아, 우리도 예수님처럼 나중에 승천하고 그리고 우리도 부활하고 우리도 영원토록 살게 되는구나. 그 복음에 대한 완성에 대한 확신을 갖도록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모든 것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잖아요. 부활해서 갈릴리에서 만나가지고 제자들을 데리고 지시하신 산으로 가요. 그래서 성경에 마태복음 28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시하신 산이라고 말하는데, 그 지시하신 산이 뭐냐면 감람산이에요. 여러분, 마태복음 24장 전체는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가리킨 말씀이에요. 여러분, 24장 3절에 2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그러니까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 헤롯 대성전인데 예루살렘 성전이 대단하거든요. 건물의 위상이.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 선생님 이 건물 좀 보세요 하고 예수님에게 보이려고 예수님을 데리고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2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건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두고 하는 얘기거든요. 이 돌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지리라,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성전에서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어디에 앉으셨다고요? 감람산 위에 앉으셨대요. 예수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느냐. 다시 말하면 이 성전이 다 무너지고 이 성전이 무너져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 사건이 언제쯤 일어나는 사건입니까? 이렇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쭤봐요. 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이걸 언제 말씀하냐면 감람산에서 가리킵니다. 제자들에게. 아주 핵심적인 것은 예수님이 다 감람산에서 가리켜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4절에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하면서 쭉 이어지는 말씀이 뭐냐면 24장 전체 말씀이에요. 이해가 되시겠어요? 지금 돌 위에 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리라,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니까 제자들이 그럼 그때가 언제입니까? 이렇게 조용히 와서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쭉 말씀하는데 그 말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말씀이 이어지는 가운데서 하나가 15절과 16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이 15절과 16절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자, 십자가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까? 종말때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까? 십자가 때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많은 학자들이 문제는 24장 전체를 전부 종말때 사건으로 해석하고 있다는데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절대 종말때 사건이 아니에요. 물론 이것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24장 전체를 주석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너무 좀 어려운 말씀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에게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하지만 중요한 것은 15절과 16절의 핵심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어떤 사람도 이렇게 말해요. 아, 거룩한 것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것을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재건된다는 거예요. 다시 어디에? 저 예루살렘 땅에 다시 재건되면 그 가증한 땅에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재건된대. 그럼 그때 주님이 오신대요.
재림하신대요. 여러분, 절대 그때 사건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성전은 여러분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때 뭐를 찢어버렸다고요? 휘장을 찢어버렸다. 마태복음 27장 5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위에서 아래로 휘장이 찢어져서 둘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둘이 되었다. 왜냐하면 성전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휘장이 있음으로 인해서 성전의 기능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기 때문에요. 그런데 휘장이, 그걸 휘장으로 막고 있는데 휘장이 찢어지면 더 이상 지성소의 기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성전의 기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성소는 왜 존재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 동안의 죄를 한시적으로 용서받기 위해서 양의 피를 가지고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들어가서 그 시온자 위에 법궤 그 덮개에다가 양의 피를 뿌리잖아요. 이건 양의 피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예표하는 거고 모형이잖아요. 그런데 진짜 피가 왔어요. 진짜 어린 양이 왔습니다. 진짜 양이 왔어요. 양 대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가지고 단번에 제물이 되어서 죽으셨어요. 여러분, 더 이상 양의 피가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필요가 없거든요. 여러분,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양의 피를 뿌리려고, 제사장이 그 시은좌 위에 양의 피를 뿌리려고 들어간 곳이 지성소예요. 근데 예수님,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거든요. 더 이상 이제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그 피를 드리려고, 제사를 드리려고 성전이 필요한데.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오늘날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사람들이, 성경에 무지한 사람들이 지금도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겠다고 지금 다 재료를 만들어 놨답니다. 팔레스타인 그 지역만 뺏으면 거기다가 예루살렘 성전을 지으려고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다 합세해가지고 돈 다 모금해가지고요, 재료를 전부 사놨대요. 그 땅만 확보하면 그 자리에 그대로 재건한답니다. 그러면 그때 종말이 온다는 거예요. 이야, 이렇게 성경을 무지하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여러분, 성전은 이미 무너져서 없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0절에 휘장은 그의 육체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의 육체가 십자가에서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이미 저와 여러분은 심령 속에 성전이 건축된 줄로 믿습니다. 성전은 우리 심령의 성전이 이미 세워졌습니다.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